네.
어, 우리가 그 야구 선수들이나 연예인들 우리 생각해 돈을 많이 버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부 그렇습니다. 일부.
네. 입니다.
그런 점에서 여기 또 스포츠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포츠 스타들은 뭐 어마어마한 돈을 받지만 좀 어려우신 그런 분들이 많은데 뭐 그런 저기 중에서 이렇게 뭐 금융권하고 금융그룹하고 그다음에 야구협회의 이런 어떤 협력들을 통해서 스타가 아닌 그런 야구 선수들의 복지에 좀 일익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서울일보 오면입니다. 이상규 기자입니다.
신한은행이 한국야구위원회 케이비오와의 협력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서울 강남구 한국야구회관에서 양측은 공식 업무 협약을 맺고 장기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프로야구 관련 금융 서비스를 한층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신한은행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어온 케이비오 리그 타이틀 스폰서십을 최소 십 년 이상 유지하게 되며 스포츠 금융 마케팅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신한은행은 그동안 모바일 앱 신한솔뱅크의 야구 전용 플랫폼, 솔야구 운영, 경기 연계 금융 상품 출시, 브랜드 데이 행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야구팬과 소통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연장 계약을 통해 양측은 기존 활동을 넘어 구체적인 협력 분야를 넓혀간다고 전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구단별 특화 금융상품 개발, 선수, 코치, 심판 등 야구 종사자 대상 자산관리 및 컨설팅 서비스, 유소년 야구 지원 확대, 국가대표팀 공식 후원 등이 포함됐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는 팀별 예 적금이나 구단 연계 카드와 같은 맞춤형 상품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팬덤 기반의 금융 서비스를 실현하면서 야구팬의 브랜드 충성도를 높일 수 있는 수단으로 주목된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은퇴 후 경제적 계획이 필요한 야구인들에게는 체계적인 재정 지원 체계를 제공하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음, 좀 좋은 그런 어떤 정책이고 어떤 방향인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 우리가 그 야구 선수들이나 연예인들 또는 그 음악을 하는 저기들, 뭐 영화 배우나 어, 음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우리 생각해 돈을 많이 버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부 그렇습니다.
네. 예.
일부.
네.
일부 몇몇 분들은 이제 뭐 많이 받습니다. 많이 번, 개런티가 많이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제가 송가인 팬인데 그분도 뭐 한번 뭐 나가면 개런티가 한 삼천만 원 된다고 하니까.
네. 네.
그다음에 요즘은 뭐 우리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천문학적인 그런 숫자고 뭐 그렇기도 하죠.
그렇죠. 상당합니다.
음, 그런데 더 많은, 더 많은 그, 그 무명, 음, 연예인들이 그 진짜 한 달에 그 최저임금에도 못 미치는, 못 미치는 그런 저기를 받고 어, 있고, 또 연극판 같은 데 가면은 아직도 뭐 그 연극하는 연극판에서 일 원짜리 하나 받지 못하고 그렇게 하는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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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능 기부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아니 재능 기부가 아니고 음, 돈을 이제 뭐 연극은 뭐 벌어가지도 않고 하니까 사람들이 또 표, 표, 표가 팔려야지 유지도 되고 돈도 벌 수 있는데 그런 게 좀 잘 안 되니까 어, 굉장히 좀 예술에 대한 열정은 있지만 어, 그게 생활로 이렇게 와닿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돈을 안 받고 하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그런 점에서 여기 또 스포츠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스포츠인들도 좀 이제 그런 경우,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뭐 아주 스포츠 스타들은 뭐 어마어마한 돈을 받지만 그렇지 못한 많은 분들, 그런 많은 분들은 그래서 이제 중간에 그만두고 어, 자기 전업에 다른, 다른 일을, 어, 다른 일을 지금 하는데 진짜 좀 어려우신 그런 분들이 많은데 뭐 그런 저기 중에서 이렇게 뭐 금융권하고 금융그룹하고 그다음에 야구협회의 이런 어떤 협력들을 통해서 아 좀
음. 네. 사업을 하거나, 예. 그렇습니다. 네. 음.
스타가 아닌 그런 야구 선수들의 복지에 좀 일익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 계속 보겠습니다.
네. 네, 단순 광고 후원을 넘어 실질적 혜택이 수반되는 장기 전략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전했습니다. 정상혁 신한은행장은 케이비오 팬에게는 색다른 금융 경험을, 야구인에게는 믿을 수 있는 자산관리 파트너가 되겠다며 야구하면 신한이라는 이미지를 굳건히 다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오 허구연 총재 또한 프로야구 발전을 위한 신한은행의 지속적인 협력에 감사하며 양측 모두 성장할 수 있는 시너지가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국내 대표 스포츠 콘텐츠로 자리 잡은 케이비오 리그는 연간 수백만 명의 관중을 끌어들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팬층 확, 팬층 확대와 함께 야구를 중심으로 한 생활금융 접근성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금융과 스포츠가 점점을, 접점을 넓히며 공공성과 실익을 함께 추구하는 시도가 본격화되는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예, 이상규 기자였습니다. 서울일보 오면입니다.
네.